사사기 11장. 길르앗 사람 입다가 용감한 사람이었으며 그는 창녀의 아들로 길르앗이 입다를 낳았더라. 길르앗의 아내도 아들을 낳았고 그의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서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말하기를 너는 우리 아버지 집에서 유업을 받지 못할 것이다. 네가 이방 여인의 아들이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입다는 형제들로부터 도망쳐 도브 땅에 거주하게 되었다. 거기서 입다에게는 허망한 사람들이 모였고 그들은 입다와 함께 나가 싸우러 갔다. 시간이 지나서 암몬 자손들이 이스라엘을 침노하려고 전쟁을 일으켰다. 암몬 자손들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일으켰을 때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를 찾아 도브 땅에서 데려오려고 갔다. 그들이 입다에게 말하기를 와서 우리 군대의 대장이 되어 암몬 자손들과 싸워라. 입다가 길르앗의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나를 미워하고 내 아버지 집에서 내쫓지 않았느냐? 그런데 이제 너희가 괴로움을 당하니까 나에게 왔느냐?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에게 말하기를 우리는 이제 너에게 돌아왔다. 너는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들과 싸우고 우리 모든 길르앗 사람들의 머리가 되어라. 입다가 길르앗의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만약 내가 다시 돌아가서 암몬 자손들과 싸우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너희 머리가 될 것인가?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사이에 증인이 되시니 우리가 너의 말대로 하지 않으면 그렇지 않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입다는 길르앗의 장로들과 함께 가게 되었고 사람들이 그를 대장과 군사 지도자로 삼았다. 입다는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서 그 모든 말을 하였다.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말하였다. 내가 너와 무엇을 하였느냐? 네가 왜 내 땅에 와서 나와 싸우려고 하느냐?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에게 대답하기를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떠날 때 아르논에서부터 야벡과 요단까지의 땅을 내게서 빼앗았다. 그러므로 그 땅을 평화롭게 돌려주라. 입다가 다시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말하였다. 입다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은 모압 땅도 암몬 자손의 땅도 빼앗지 않았으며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떠나 광야를 지나 홍해를 건너 가데스에 이르렀을 때 이스라엘은 에돔 왕에게 사자를 보내어 내 땅을 지나가게 해달라고 부탁했으나 에돔 왕이 듣지 않았고 모압 왕에게도 같은 요청을 하였으나 그도 동의하지 않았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은 가데스에 머물렀다. 그들은 광야를 지나 에돔과 모압의 땅을 우회하여 모압 동쪽을 지나 아르논 강 건너편에 이르렀고 모압 땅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다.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였다. 이스라엘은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우리의 땅을 지나가게 해달라고 요청했다.
그러나 시혼은 이스라엘이 그의 땅을 지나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고 그의 모든 군대를 모아 야하스에서 이스라엘과 싸웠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군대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고 이스라엘은 그들을 처치하여 아모리 사람들의 땅을 차지하였다. 그리고 아모리 사람들의 모든 땅, 아르논에서부터 야베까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차지하였다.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으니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자격이 무엇이냐? 너는 네 신 그모시가 너에게 주는 땅을 차지하지 않겠느냐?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쫓아내시는 자들을 차지할 것이다. 지금 너는 모압 왕 발락의 아들 십보르보다 나은 자냐? 그가 이스라엘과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성읍들, 아로엘과 그 성읍들, 아르논 강 연안을 따라 있던 모든 도시들에 300년을 거주하였을 때 그 기간 동안 그 땅을 되찾지 않았느냐? 내가 너에게 죄를 지은 일이 없다. 그런데 너는 나를 대적하여 싸우는 것이다. 여호와께서 오늘날 이스라엘과 암몬 자손들 사이를 판단하시리라. 그러나 암몬 자손의 왕은 입다가 보낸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그때 여호와의 성령이 입다에게 임하시며 그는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 미스바에 이르고 그곳에서 암몬 자손들을 향해 나아갔다. 입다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말하였다. 만약 당신께서 암몬 자손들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집에서 나갈 때 내 집의 문을 나오는 첫 번째 사람을 여호와께 드려 번제물로 바치겠습니다. 그러므로 입다는 암몬 자손들과 싸우러 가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기셨다. 그리하여 그는 아르로엘에서부터 민님까지 20개의 성을 쳐서 크게 처치하였고 포도원 평지에서 큰 학살을 벌였다. 이리하여 암몬 자손은 이스라엘 앞에 항복하였다. 입다가 미스바로 돌아왔을 때 그의 딸이 타악기를 들고 춤을 추며 그를 맞았다. 그녀는 그의 외동딸이었다. 그 외에 아들은 없었고 딸만 있었다. 입다가 그녀를 보고 옷을 찢으며 말하였다. 아, 내 딸아. 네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였구나. 내가 여호와 앞에서 서원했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다. 그녀가 그에게 말하였다. 아버지여, 당신이 여호와께 서원하셨다면 나를 그대로 이루어 주세요. 내가 암몬 자손들에게서 복수하시도록 여호와께서 도와주셨으니 2달 동안 산으로 가서 나의 처녀성에 대해 울게 해주세요.
입다가 말하였다. 가라. 그리고 그녀에게 2달을 주었고 그녀는 친구들과 함께 산에 가서 자신의 처녀성에 대해 울었다. 2달이 지난 후 그녀는 아버지에게 돌아왔고 아버지는 그녀에게 서원한 대로 행하였고 그녀는 남자와 결혼하지 않았다. 이 일이 이스라엘에서 전통이 되어 이스라엘의 처녀들이 매년 입다의 딸을 기념하여 4일 동안 슬퍼하며 애도하였다.